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오늘은 모형친구라는 모바일 게임을 할 건데요. 이게 뭐 설명 그때 보니까 뭘 만드는 것 같았는데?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왠지 마우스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오메, 스테이지가 엄청 많네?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데부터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건데요. <laughs> 어우, 육십 탄까지 있네요. 이게 약간 뭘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Yes. 아, 열쇠가 필요하구나. 응, 아, 아, 문을 만드는 거야? 어, 아, 약간 그거다. 장난감 조립되어 있는 거를 진짜 하나하나. 음, 아, 장난감 조립하듯이. 아, 어, 무언가 빠뜨린 부품 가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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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빼? 아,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노랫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키워볼게요. 소리가 상당히 작네? 음, 좀 높였습니다. 아, 귀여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어, 은- 은근 재밌는데요? 음, 근데 좀 하면 할수록 어렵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다음 스테이지. 이번에 현관문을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근데 이 별 한 개, 세 개, 두 개는 뭐지? 일에는 별이 한 개인데요. 십구에는 별이 세 개, 이십엔 별이 두 개. 꼭 마치 내가 언제 했던 것처럼. 근데 사실 전 이거 처음이거든요? <laughs> 뭘까? 근데 문제는 지금 마우스가 화면을 잘 못 따라가고 있어요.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움직이는 대로 얘가 잘 안 가네? 신발이다, 신발. <gasps> 이거 약간 좀 제도 같은 거? 패션? 약간 좀 가구 이런 쪽? 그런 분들이라면 정말 척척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밑창부터. 음, 밑창부터 놓고 얘 뭐야? 어, 잠깐만. 아, 아, 아. 얘는 옆인가 보다. 이건, 아니, 아닌데? 얘 뭐야? 어? 아, 설마 페이크인 것도 있나? 뭔가 틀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이게 뭐지? 일단 밑창을 놨는데요. 음, 뭘 해야 되지? 옆에. 그 다음에 이, 이건 어디야? 이거 앞인가? 요거를 놔야죠. 어, 어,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먼저 놓고, 얘는 아니야. 앞창. 옆에. 그 다음에 이거를 꿰매야겠지? 꿰매는 게 좀 이상한데요? 짠! 이렇게 꿰맸고요. 얘 뭐, 뭐야? 얘 어디다 놔? 페이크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것부터 놓고, 아, 이렇게 놓고, 아, 예, 예, 예. 아, 아니래. <laughs> 놓고, 놓고, 아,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근데 진짜 신발 만들 때 일어나요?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지금 옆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음, 그거네. 여기에 맞게끔 만들라는 거니까 그거랑은 관련이 없겠구나. 만들었어요. 운동아, 제가 캔버스 만들었습니다. <laughs> 팔게요. 음, 됐어. 그 다음에 뭘까? 어, 재밌는데요? 재밌다. <laughs> 재밌네. 네, 점점 가면 갈수록 어려울 것 같지만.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약간 뭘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데, 수조? 어, 왜 어려울 것 같지? 수조. 어? 랭, 저 왜 C지? 저 C클래스인데요? <laughs> 왜? 어, 왜지? 내가 그렇게 못했나? 어떤 게 바닥일까? 음, 아니야? 얘인가?
뭐지? 얘 아니야? 아니라고? 얘는 유리라서 안 되고 얘도 안 되는데? 이걸로 뭐 왜 다 안 되는 거죠? 아니, 음, 왜일까? 얘인가? 아! 왜 아까 안 됐어, 근데. 뭐야. <laughs> 왜 안 됐던 건데. 아, 무언가 빠뜨린 부품이 있네요. 이거요? 아, 이걸 빼고. 어? 이건가? 아, <laughs> 물고기? 아, 이게 가짜 물고기였구나. 꽂아두는 거 보니까. 진짜가 아니었네요? 그래, 꽂고. 아, 얘를 빼고. 아, 물이었어? 아, 난 저게 물이 아닌 줄 알았는데 물이었구나. 음, 진짜 어항은 아니네. 진짜 물고기도 아니고요. 그렇구나. <laughs> 다음. 아, 이 씨 뭐지? 별을 한 개밖에 못 받았어요. 이상하네. 그렇게 못했나? 뭐 시간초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 <laughs> 신발장. 신발장은 이게 마우스가 잘 안 따라오지? 이렇게 멈추지? 밑바닥. 아니야? 얘가 밑바닥인가 봐. 짠. 안 틀려야 되나? 근데 뭐 그런 게 잘 안 나와가지고요. 뭐 틀리고 안 틀리고. 여기야? 뭐지? 아! 더 있었구나.
노란색? 아유, 또 뭐, 또 이렇게 색깔별로 하느라고 또 그냥 하면 되지. <laughs> 하고 위에를 짠! 막아주고 문이네요. 짠! 아니야? 왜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옆에서 열지. 아, 그 옆이 아니구나. 짠! 예! 저 신발장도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시간초 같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희한하네요. 음, 그 다음엔 뭘까? 뭐야 이게? 건조대 같이 생겼는데? 우산꽂이. 아, 뭐가 이렇게 많아? 당연히 이게 바닥이지. 그리고 요거를 짝, 요거를 짝, 요거를 짝, 얘도 짝. 그리고 요것도 음흠. 왜 이렇게 너무 다 조립식 아니야? <laughs> 우산을 여기에, 어, 인가 보다. 그리고 얘를 짠, 짠. 아, 이번 건 좀 쉬운데요? 귀엽다. 그림이 되게. 그 길 건너 게임이랑 비슷한데요? 그림체도 그렇고요. 약간 그 길 건너는 그 게임이랑 되게 비슷하다. 그래픽이. 왜 다 C지? 또 되게 거슬리는데? 뭐야, 나 C에 별 하나에 마치 꼭 내가 언제 했던 것처럼 별 세 개짜리 두 개. 근데 전 정말로 한 적이 없거든요? 처음 보는 게임인데? 그거 했으면 열렸어야지. 뭔가 되게 이상하다. 이건 뭐지? 전등.
되게 그림 느낌이다. 얘부터 놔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얘를 놓는 거지. 그리고 얘를 놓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이걸 놓고 얘는 어디서부터 붙여야 돼? 잘 들어맞네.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붙이고, 여기 밑에서 붙이고, 옆에서 붙이고. 왜 이렇게 쉬워? 헉! 한 번도 안 틀렸어요. 근데도 C가 나오면은 관련이 없는 것 같아. 진짜 한 번도 안 틀렸거든요? 어, 은색 열쇠 줬다. 어디? 과연 메달이... 에? 그래도 C네요? 관련 없는 거네. 그냥 C인가 봐요. 그냥 C. 근데 찜찜해. 어, <laughs> 없어. 뭐야? 뭐 어쩌라고. <laughs> 어떡하죠? 너무 한 번 안 틀리고 했더니 은색 열쇠를 받았는데 이거 하려면은 그럼 틀려줘야 되는 거야? 말도 안 돼. 얘, 어, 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지? 일부러 틀려보자. 일부러 틀려봐야지. 이, 잠깐만, 얘 어디였죠? 좀 이번에 많이 틀렸으니까 괜찮겠지? 어, 이래도 안 주면 어떡해? 아니, 근데 열쇠를 왜 주다 말아? <laughs> 열쇠 안 줘요. 열쇠 안 주는데? 왜? 그럼 나는? 아니, <laughs> 열쇠를 안 주면 나는 어떻게 하나? 아, 이거 <laughs> 되게 불편한데요? 이거 골라서 하는 건가, 그럼 이렇게? 아, 이렇게 고르라고. 뭐야, 이게 뭐야? 그러면 저 금은동에서 동 열쇠는 어떻게 얻는 거지? 동 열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어떡해? 야, 이거 어렵다. <gasps> 이거 많다. 어? 뭐지 이건? 동 열쇠는 어떻게 얻는 걸까? 금하고 은은 좀 한 번도 안 틀리고 잘해야지 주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거 놓는 거 맞네? 얘는 뭐야 그러면? 아니구나. 얘가 맞네요. 그럼 이걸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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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걸 놓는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어, 맞네. 아, 이게 들어가는 그 입구가, 어, 깐깐해라. 그냥 넣으면 되지. 어, 깐깐해. 근데 장기판이 왜, 어, 장기판을 이렇게 만들구나. 음. 짠! 아, 이것도 내가 맞춰요? 아, 뭐 이런 것도 나, 나보고 맞추래. <laughs> 장기판 되게 귀엽다. 얘는 어디예요? 얘, 얘 어디죠? <laughs> 잠깐만요. 자리를 잃었어. 얘가? 어, 잠깐, 지금 뭔가 좀 이상한데? 어... 아닌가? 맞는 건가? 아, 약간 좀 달라 보여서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맞구나. 다행이다. 됐다. 오, 난이도가 좀 있긴 하네요. 어, 동 받았다. 그 다음 거 할 수 있다. <laughs> 응, 다음 스테이지가 아닌데? 어, 이걸 해야죠.
화장지 걸이? 이거 되게 만들기 쉬울 것 같은데? 음, 만들기 쉬울 것 같다. 이거 점점 갈수록 쉬운 것 같지? 아니, 누가 이렇게 휴지를 반토막 내셨어요. 아, 잠깐만, 안 쉬운데? 아, 쉽지 않은데? <laughs> 휴지 봐. 아니, 레고야? <laughs> 되게 웃기네. 이거 밑인가? 아니, 이거 어디야? 음. 아니, 화분을 놓는 거야? 되게 생뚱맞네? <laughs> 이게 뭐야? 어, 어, 왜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닐 리가. 딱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놓고, 밑에 놓고, 아이, 들어가시라고요. 밑에. 아니. 아, 이게 왜 이래요? 돌려야겠다. 웃긴다. 휴지 조립했어. 얘 여기일 텐데? 아이, 맞네. 됐다. 아, 근데 귀엽다. 휴지 위에다가 저렇게 화분, 다육이 같은 거 놓으면 귀여울 것 같네요. 좋네. 못해가지고 동 받았어요. 그리고 다음에 뭐지? 달력? 달력도 만들어? 이거 되게 이상한 거 만드는, 종이도 만드네? 음, 무슨 <laughs> 달력을 쪼가리쪼가리 내가지고 이런 것도 있구나. <laughs> 어디 보자. 음, 그림이네요. 얘를 어디 위에다 이렇게 왜 안 되는 거지?
됐고, 짠. 음. 와우. 아, 여기구나. 어디다 맞추는? 하나 뭐야? 화요일? 어, 그러면 이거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건가? 한글로 되어 있네요? 음. 달력까지 이렇게 한글로? 귀엽다. 진짜 약간 레고 조립하는 느낌 같아요. 그 다음 뭐지? 한 십까지만 해볼게요. 세면대 아니야? <laughs> 이로써 내 집은 내가 만든다. <laughs> 내 집에 있는 모든 가구들과 <laughs> 혼자서 알아서 척척척. 와우, 어려운데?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잠깐만, 저 위에 올라갈 게 뭘까? 음, 이거네? 얘는 위에다가 놓는 건가? 이 벽 하나가 여기 있겠죠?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요. 세면대 같아요. 이렇게. 어, 여기 다 된 거 아닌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음, 깔끔하게 예쁘게 꾸며주고, 비누 받침대. <laughs> 짠, 짠. 문 달아주면 끝. 이야, 장난감 같다. 진짜 무슨 인형의 집 조립하는 <laughs> 듯한 느낌? 헉! 금이네요? 어째서?
아무리 한 번도 안 틀렸어도 은이었는데. 근데 나 틀리지 않았나? 왜 금이지? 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 다음에 십. 변기? 아! 없다. 그러면 십 대신 십구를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장식용 검? 어... 검? 어려울 것 같은데? 음. 이거 무슨 약간 모양이 차 브랜드 모-, 모양 같은데? <laughs> 뭘 놔야 되는 거지? 어, 아, 이거. 짠! 놓고, 그 다음에, 어, 칼이 그러면 두 자루구나. 아, 뭐야. 칼을 또 내가 이렇게 조립하는 거야? 약간 진짜 무슨 미니어처 느낌 난다. 마치 미니어처를 조립하는 듯한. 음, 뭐지? 어, 이게 아니야? 이거일 리가 없는데? 아, 이거 아니네. 얘가 더 조그마니까. 아, 너잖아. <laughs> 마치 아닌 것처럼. 아, 너 왜 이래. 아, 이거 진짜 왜 안 맞는 건데? 왜 안 맞지? 이게 뭐지? 뭐야, 이건 아닌데요? 이게 왜 안 맞을까? 아, 이게 보면 좀 이상하게 안 맞더라고요. 어, 됐다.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진짜 딱 정확히 되지 않는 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건 좀 단점이네. 짠!
끝! 와, 됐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음, 동 받았다, 동. 아이고, retry 눌러버렸어. 안 해요. 오늘 이렇게 해서 모형친구라는 모바일 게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전 재밌게 좀 한 것 같아요. 좀 심심할 때 하면 정말 좋은 게임인 것 같고요. 난이도가 육십까지 있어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아기자기하고 귀엽고요. 약간 미니어처 느낌도 나고 레고 조립하는 느낌도 나고요. 진짜 귀엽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게임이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